뉴욕 경찰에게 가지고 놀 새 장난감이 생겼습니다. 지상에서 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하늘에서도 범죄와 싸우게 됩니다. 뉴욕 경찰의 기자회견에 따르면 무인 항공 시스템 프로그램을 시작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. 이 시스템은 무인 항공기, 즉 드론을 운영할 자격이 있는 미국 경찰관들이 구성하는 기술 지원 대응팀으로 이루어집니다. 이번 프로그램은 총 드론 스물네 대를 운영하게 되는데요. 여기에는 전송 사진 헬기 열한 대, 내후성 드론 두 대, 훈련 목적의 드론 한 대가 포함됩니다. 이 드론들은 무엇보다도 전송사진, 수색 및 구조 작업, 인질사태 시 지원 및 행방 증거 수색과 원격 위치를 위해 이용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이 무인 항공기들은 무기로 사용될 수 없고 무기를 실을 수도 없으며 영장 없이 수색에 이용될 수도 없습니다. 현재 구백 명의 주 혹은 지방경찰, 화재 및 응급반이 미국 전역의 경찰서에서 드론을 이용하고 있습니다.